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도별 선택형 헌법 강의를 맡게 된 김의종 강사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변호사 시험을 치르시고 발표를 기다리시는 분도 있을 테고, 그냥 헌법 강의를 들으시려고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번 강의의 목표는 일단 짧은 기간 내에 기출문제를 통해서 전체 헌법적 쟁점을 정리하고 이제 출제 유형이 우리 그 로스쿨이 도입된 이후로 많이 변화가 있었잖아요. 출제 경향도 기출문제를 통해서 출제 경향을 파악을 하면 아무래도 공부하는데 방향을 제시할 수 있으니까 그 출제 유형이 여러분 시험이 초반에는 논리를 물어보는 문제를 주로 냈다면 선택형에서도 암기 위주보다는, 근데 지금은 변별력을 위해서 공무원 시험처럼 논리에서 지식을 물어보는 단순 지식, 그러니까 암기를 요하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거에 대비해서 여러분이 또 선택형 뿐만 아니라 사례형에서도 준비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번 강의를 통해서 기출문제를 통해서 판례에서 사례에서 쟁점으로 나올 수 있는 모든 판례들을 빠짐없이 선택형에서 암기해야 될 판례, 결론만 암기해야 될 판례, 그리고 사례형에서 응용될 수 있는 판례들, 이런 부분을 강의를 통해서 할 거고, 그리고 또 선택형 문제를 효율적으로 대비하기 위해서는 그 암기형, 지식형 문제를 물어볼 때 여러분이 과목이 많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암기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암기하는 방법을 강의를 통해서 어떤 거를 암기를 하셔야 되고 어떤 거는 이해만 하셔도 문제가 풀리는지 일별을 할 테니까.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기출문제는 예상문제 보고라고 할 수 있죠. 특히나 법전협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선택형에서 쟁점으로 나왔던 게 사례형에서 실전에서 그대로 나온다던가, 아니면 사례형 모의고사가 그 선택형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것도 기출문제를 풀면서 숙지하시도록 하고, 모의고사 3회 보는데 여름부터 가을 때까지 그거는 꼭 보셔가지고 쟁점 같은 경우에는 일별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간단하게 강의와 관련해서 암기해야 될 부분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강약을 조절해야 되잖아요. 여러 과목을 하셔야 되니까 먼저 기출문제를 풀다가 헌법 조문이 나오면, 그러니까 헌법 조문 130여 개 되는데 조문을 다 암기하려고 하시면 암기도 잘 안 되고 선택형에서 나오는 문제를 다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문제를 통해서 헌법 조문 문제가 나왔는데 여러분이 익숙하지 않다 그럴 때는 암기를 하셔야 되고, 헌법 조문은 그 용어나 문구 자체를 약간 변형해서 내게 되면 상당히 까다롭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 기출문제를 통해서 헌법 조문을 물어본 건데 자기가 헷갈린다 그런 경우에는 계속 긴장해서 숙지를 하셔야 되고, 판례 같은 경우에도 일단 결론, 위헌취지 판례는 결론도 아셔야 되고, 그 사례형을 대비해서 사례형에서 쟁점으로 나올 수 있는 판례 같은 경우에는 그 이유 부분, 주문뿐만 아니라 이유 부분도 그 이유가 헌법재판소에서 헌법 원리나 이런 거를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나 사례에서 여러분이 키워드를 암기했다가 써야 되는 부분은 강의 시간을 통해서 제가 강조를 할 테니까 단기간이지만 8회지만 전체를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여러분 공부하실 때 아까 얘기했지만 그 암기와 관련해서는 이렇게 헌법 조문 1순위로, 문제는 선택형에서는 이 판례가 제일 많이 나오죠. 그래서 조문하고 판례가 여러분에게는 가장 벅차기도 하고 중요하기도 하고 힘드실 부분일 텐데, 일별해서 암기하시면 효율적으로 대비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강의를 통해서 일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암기해야 될 부분이 여러분이 부속법령, 예를 들어서 국회법이나 뭐 공선법, 정당법 같은 부속법령을 따로 그 조문을 암기할 필요는 없고, 이것도 기출문제를 통해서 그 부속법령, 언저리, 그러니까 기출문제를 통해서 부속법령의 내용하고 부속법령과 관련된 판례가 있는 부분은 부속법령이 또 출제가 가능하니까 이런 부분도 암기하도록 노력해서 하시면, 이런 순서로 하시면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강의를 통해서, 지금 말씀드린 단기간에 헌법적 쟁점을 일별하는 그런 유익한 강의 시간이 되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에게 강의를 하겠고, 여러분 같은 경우에 공부가 좀 되신 분 같은 경우에는 들으시면서 다 이해가 되실 테니까 복습하신다고 생각하시면서 들으시고, 좀 그러니까 아직 그 헌법의 지식이 많이 풍부하지 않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그 문제를 예습 복습을 좀 하시면서 제가 암기하라는 부분이나 이 부분이 중요하다라는 부분은 다른 수험서를 통해서라도 여러분이 복습을 하시고 복습을 주로 하시고, 또 강의 시간에 혹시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부끄럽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질문을 좀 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할 테니까. 예, 그러면은 바로 수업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